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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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세요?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작약이 들어간 웨딩 부케 하나 좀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아름다운 작약 준비했습니다. 놀랄 거예요. <laughs> 작약입니다. 너무너무 예쁜 작약입니다. 와, 색감 정말 와, 끝장났습니다. 끝장났어요. 노랑빛에 안에는 아주 붉은 소녀의 볼같이 불그스름한 것이 정말 오묘한 색감의 작약입니다. 염색된 튤립 준비했고요. 솔라 장미, 프록스 준비했고요. 아스트란시아, 아킬레아, 이테아, 클레마티스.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길이가 이번에 이 정도로밖에 자라지 않았대요. 그래서 아, 뭘 만들어 볼까 하다가 아, 그래, 이 봄이 가기 전에 작약 들어간 웨딩 부케 하나 만들어 보자 생각을 했거든요. 길이도 적당하게 딱 웨딩 부케 하기 좋은 길이감인 것 같아요. 여기에 이 아킬레아 밑에 장가지 다 잘라내고요. 밑부분에 붙어 있는 것만 사용하는데 이런 이파리 좀 깨끗하게 제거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그 옆에 저는 다시 한번 이런 아스트란시아도 같이 활용해 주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몽우리에 작약을 하나를 더 넣어주고 튤립 일자로 되어줍니다. 그리고 오늘 튤립은 몽우리 그대로 사용합니다. 피우지 않고 그대로 활용해주고 옆에 프록스, 하, 카라멜 프록스 너무 예뻐요. 높이 너무 올리지 말고 옆에 가지 잘라내고 깨끗하게 그리고 솔라장미, 솔라장미 이 아래쪽에 이렇게 붙여서 넣어주고 살짝 돌려서 또 작약 아래에 미리 좀 컨디셔닝 해놓은 솔라 장미를 더 넣어주고요. 아래쪽에 다시 한번 넣어주고 작약 한 번 더 들어가고 마지막 작약 하나 더.
그 아래로 저는 다시 한번 솔라 장미를 넣어주고 아래쪽에 딱 이렇게 이게 잘 휘어지거든요, 솔라 장미가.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아스트란시아 넣어주고 아킬레아를 또 옆으로, 그 아래선으로 튤립 대어주고 튤립 살짝 튀어나오게 잡아주고, 이런 공간에 조금 더 얼굴을 크게 잡아먹을 만한 게 없나? 조금 더 얼굴이 크게 프록스로 아랫선에 이렇게 넣어줍니다. 좀 더 튀어나오게 입체감 있게 되도록. 동그랗게 밑으로 떨어지기는 하지만 약간 튀어나와야 그 재미가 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넣어주고 튤립 살짝만 집어넣어줄게요. 이렇게. 다시 아킬레아 넣어주고 옆선에 눕혀서 잘 넣어주고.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그리고 옆에 튤립 밑으로 짧게 다시 한번 아스트란시아. 이 또 아스트란시아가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그리고 여기 옆에 아까 넣은 것처럼 아스트란시아 넣고 카라멜 프록스 들어가면서 또 옆에 아킬레아 들어가고 잔잔한 꽃들이 또 한 번에 같이 모아지면서 자리를 잡아줍니다. 이번에는 이테아 넣어볼게요. 하나하나 줄기 따로따로 해가지고 얇은 줄기를 이렇게 밑으로 태웁니다. 이렇게 라인감이 너무너무 귀엽고 예쁘거든요. 너무 과하게 이파리까지 살려서 가면은 지금 위에 느낌을 좀 해치지 않을까 싶어서 이파리 큰 거 다 제거하고 이런 거 밑에 수루룩 다 제거한 후에 이런 큰 잎도 좀 제거해야 될 것 같아요. 아주 작은 잎 빼고는 제거해서 이렇게 아래쪽에 장식해주고 또 위로 살짝 올려도 무관할 것 같아요. 그거는 본인의 취향에 맞춰서. 신부님의 스타일이라든지 성향이 좀 자유분방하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이파리 활용을 좀 하면서 예쁘게 가도 좋을 것 같고요. 좀 아담하고 차분한 느낌을 갖고 뭐 한옥 웨딩 아니면 그냥 우리 일반 많이 하는 그런 웨딩홀에서 하던 하면은 조금 더 아담하고 깔끔하면 더 어울릴 것 같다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어, 이렇게 한쪽으로 모아줘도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마치 무슨 맨드라미, 줄 맨드라미를 놔둔 것처럼 되게 멋스럽습니다. 이테아가 생긴 게 이래요. 이대로 사용하면 조금, 어, 여기에는 안 어울릴 것 같은 느낌 여러분도 느끼시나요? 아닌가? <laughs> 사람마다 다르니까. 그래서 이거를 긴 길이를 갖고 있는 이테아 꽃만 잘라서 거기에 이파리 밑에 큰 거 제거하고 넣어줍니다. 그리고 저는 이테아 아래에 장미를 다시 이렇게 안 보이는 구석이지만 어떻게 사진을 찍냐에 따라서 이 장미가 보일 거거든요. 그래서 아낌없이 넣어줍니다. 웨딩 부케 만들 때에는 아름답고 그냥 그날 최상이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저는 꽃을 누구나 그렇겠지만 아끼지 않아요. 음. 그래서 이 아래 공간까지 신경 써서 넣어줘요. 꽃으로. 한번 잘라내고, 그리고 클레마티스를 작약 가까운 곳에다가 포인트로 옆으로 이렇게 넣어줄게요. 이쁘지 않아요? 다시 여기 이테아를 이 클레마티스 아래로 딱 받쳐줍니다. 그리고 좀 도드라지게 긴 이테아 넣어봤더니 좀 크게 느껴지는 이테아 꽃은 잘라내고요. 이 잘라낸 거는 따로 씁니다. 이렇게 아래로. 그리고 밑에 줄기 가지런하게 한번 잘라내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웨딩 부케 너무 예쁜 돔이 됐고요. 그리고 여기에 투명 플로럴 테이프로 줄기를 고정을 시켜줄 거예요. 여기에 저는 금색깔 리본, 이거 실크 리본입니다. 이 실크 리본을 준비했는데 돌려서 저는 여기에 핀으로 고정하면서 이 리본을 좀 더 멋스럽게 사용하겠습니다. 리듬 체조 하시는 분들 보면 리본 이렇게 흩날리죠. 그, 그런 느낌을 이 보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거를 접었다 폈다 하면서 이렇게 부풀어지게, 겹장미 그 꽃잎 느낌이라 그래야 될까? 뭐 그런 느낌을 낸다라는 마음으로 핀을 고정을 시키면서 디자인을 해줘요. 이렇게. 전 좀 짧게 자를게요.
그리고 아래 이거 짧게 잘라놓은 이 끝을 꼬아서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이 위에 약간 코사지 하나를 꽂은 것처럼 아래에 핀으로 고정을 시킵니다. 그리고 아래는 줄기를 아주 가지런하게 새끼손가락 가깝게 해서 모든 줄기가 같은 위치에 있도록 잘라냅니다. 이렇게. 너무 귀여운 보호가 됐죠? 보석 알맹이 같이 반짝반짝거리는 그 느낌이 너무 예쁜 오늘의 꽃이었습니다. 화면 가까이에 딱 대보니까 왜 이렇게 보석같이 반짝반짝거리죠? 네, 로즈골드 같은 그런 느낌을 딱 받았습니다. 아, 보석같이 너무 예뻐요. 이런 거는 진짜 흘러내리는 귀걸이 같고. 아, 여러분, 작약을 넣은 웨딩 부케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소원 성취했어요. 너무 예쁘다. 여러분, 내년에 결혼하시는 분들 봄에 작약 넣은 웨딩 촬영 부케나 웨딩 부케 꼭 해보세요. 꼭 하세요. 이맘때 아니면 이거 못해요. 그 계절을 추억할 수 있도록 그 계절의 꽃을 꼭 써보세요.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 또 한 달려봅시다. <laughs>